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뽑기샵에 왔는데, 자, 여기 보시면 출구 없는 뽑기에 바로 앞에 탭 A가 있더라고요.
네. 네, 삼성 탭 A인데요. 여기 조금만 저 턱만 이 나사가 좀 많이 튀어나와 있어가지고.
그쵸. 저 나사만 넘어갈 수 있다면 이거 뽑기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.
네, 그리고 보시면 이제 앞에 열쇠도 이제 17번, 18번 이렇게 있고.
17번 도시락 18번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버즈 라이브도 있습니다.
라이브예요? 잘 안 보여.
네, 버즈 라이브예요. 라이브 적혀 있어요.
어허.
자, 그래서 한번 일단 탭부터 한번 도전을 해보고 차근차근 뭐 열쇠도 되면 해보고 그런 식으로 해볼게요.
네.
오늘도 물론 저희가 낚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멸망은 안 당하겠습니다.
아니, 낚이지 말자. 네, 자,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냥 과감하게 바로 왼쪽으로.
우리 탭은 한 번도 뽑은 적 없지 않아?
한 번도 없어.
그치?
왼쪽이 맞긴 하지.
어.
방향이 이제 집게 방향만 좀.
이거 내가 봤을 때 뒤에 거 어피치 최대한 안 건드리고 해야 돼.
근데 제가 뭐 와도 괜찮지 않을까? 아,
그냥 집게가 안 맞네.
오른쪽으로 가볼까? 아니면?
응?
되려나? 오른쪽으로 한번 해볼까? 되려나? 오른쪽이 또 맞는 것 같은데?
오른쪽이다.
오른쪽이네.
아닌가?
아닌가? <laughs> 그냥 잡아도 되지 않을까? 근데 이거?
응.
이게 크기가 커가지고 땡기는 느낌으로 해도 될 것 같긴 한데. 그렇지, 이렇게.
아, 저 옆에 거에 걸렸나 방금?
오.
집게가?
근데 이거 잘못하면 뒤로 밀긴 하겠다.
그러니까.
집게 모양을 딱 보니까
집게 모양이 약간 이상하네.
약간 타이밍이 애매하긴 한데 한번 잘 맞춰봅시다.
아니, 좀 더 오른쪽 가서 이리저리 하자.
알았어. 한 박자 쉬면서 하면?
어, 한 박자 쉬니까 맞네.
그렇지.
오!
오, 이거 살짝.
오!
이거 괜히 이상하게 들었다가는 큰일 날 수도 있으니까.
맞아. 우리 괜히 뒤로 밀지 말자.
그러니까. 뒤로 밀면 골치 아프다고요.
아.
아, 아깝다. 한 박자 쉬니까 조금 맞나?
어차피 아까보단 나은 것 같기도 해, 아직까지는.
알았어. 자. 아!
근데 이게 이렇게 한 바퀴 누워가지고.
그러니까 이게 좀 아쉽네. 그냥 한번 해봐야겠다, 다시. 그냥 해도 맞을 것 같은데.
어?
그렇지. 아, 예.
못 뜨네?
못 든다. 잘 못 들어, 생각보다. 한 방이 중요하네, 이거 무조건. 자, 아까 10,000원은 다 썼는데.
집게가 뭔가 상당히 애매하다잉?
그니까. 뭐.
집게가 뭔가 약간 위를 잡는 집게이긴 한데 위 잡으면 안 돼.
그러니까 위잡으면 이거.
내가 봤을 때 뒤로 바로 던질 것 같아.
그러니까. 이건 투터치 해볼게요, 바로. 오우.
어렵네.
그러니까 얘가 완전 바닥에 딱 붙어 있어서 쉽지 않은데요?
오!
끝을 이렇게, 오!
이러면서 끌고 와야겠다.
그러니까 최대한 끝을 잡아서 진짜 끌고 가는 것밖에 없네.
그냥 요리조리가 답이다, 구나.
자.
제자리에서 잡는 건 더 안 되는 것 같고.
네네네네. 맞아요.
자, 포기하지 않고.
제발! 예쁘게 잘 들어갔어.
그렇지!
오!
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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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옮겼어.
대박!
많이 옮겼어요.
우와! 대박, 대박!
아, 이거
자, 단 2만원에 뽑습니다.
앞뒤로 해야 되나? 좌우로 다시 할까?
아, 좌우로 해.
그치?
어.
좌우로 하는 게 좀 더 나아 보임.
지금 약간 설레나?
설렌다 설렌다.
<laughs> 아니, 그냥 못 잡던데?
그냥 잡을까? 아니. 오케이 오케이.
집게 엄청 예뻐.
좋아요.
오!
오케이, 조금만 더.
나쁘지 않다! 아! 그 턱은 넘었어.
아, 앞뒤로 앞뒤로? 앞뒤로 아니면 좌우로?
좌우로.
자, <laughs> 몰라.
아닌가?
근데 뭔가 좌우로 하면 지금 집게 방향 이쁘니까 좌우로 좀 더 해보지 뭐.
어. 아, 저 턱 내려가면, 아니, 끌당할까?
끌당 해볼까 그냥? 그래, 니 말대로 끌당 해보자. 끌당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집게 모양만 이쁘게 잘 들어가면.
집게가!
요건 아니에요. 근데 괜찮아요? 괜찮아요?
좀 뭔가 앞으로 나온 것 같기도 해.
예. 자, 3만원째.
아, 2만원은 실패했네. 아, 2만원 딱 뽑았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 끝에 딱 집게발 얇게 두 개 들어가면
어? 이런 느낌! 2만!
아, 아까워.
22,000원!
아이고.
<laughs>
<laughs> 뭔 이만 있잖아. 아, 이거 앞뒤로 요리조리를 하고 싶은데 타이밍을 몰라서. 이거 괜찮다.
나이스!
됐어! 나이스!
짜란! 그러면 23,000원?
네네네.
<laughs> 왜 잘 뽑았다고 해?
23,000원. 뭐 그런 걸로 집착을 합니까요? 이거 뭐야?
뭐 하세요?
요리조리 했는데 이거 안 흔들렸네요?
웃기시네요.
이거 버즈라이브 한번.
탭 미개봉 정품이래.
봐봐. 오케이, 좋아요. 아니, 이거 지금 요리조리가 앞뒤 요리조리가 엄청 이상해.
아, 그래?
안 흔들려, 이게. 앞뒤로. 봐봐.
한번 볼게.
뭔가 이상하지?
오, 뒤로 밀리네.
그치, 밀리지, 지금.
어. 그럼 아까 내가 옆으로 치라고 하기 잘했네.
아. 그러니까 앞뒤로 안 되는 거구나.
그럼 그냥
그냥 잡아볼까, 한번? 어차피 뭐 한번 해볼게요.
잡아도 안 될 것 같긴 한데.
예?
야, 얘는 안 되겠다. 저 17번 할래, 그러면?
그래, 그러자. 10원이 오히려 낫겠네, 이러면. 축구하는 느낌으로.
요리조리 좋고?
조금만 움직였어요? 가능할 것 같은데, 얘는?
어쩌면 가능할지도.
어쩌면 가능할지도? 그렇지.
진짜 앞뒤가 잘 안 되네.
앞뒤가 잘 안 돼.
집게가 흔들긴 했는데 제자리야, 뭔가. 좀 괜찮다, 이거.
이게 좀 잘 흔들었네. 얏!
오!
야호! 좋아요. 이거 가능하겠어요, 여기까지. 자, 두 번 남았고.
아싸, 오늘은 잘 뽑고 있고.
그러니까 오늘은 아주 잘 뽑고 있습니다. 멸망은 없어!
오! 아!
안 돼! 이거 뭐냐?
그 말 하자마자 바로 뒤로 가버렸어요.
10,000원 더 해볼게요.
도시락 먹자.
도시락? 저거 라면 아닌가? 그치?
아, 도시락 라면.
컵라면.
아이고.
아이고, 까비. 다시.
저거, 이거는 무슨 14K라고 적혀있긴 한데.
24K 바보야.
24K. 진짜 모르는 화장품이라. 괜히 저런 거 잘못 샀다가 얼굴 못 날 수도 있어서.
아, 이거 그치, 애매한.
엥?
한 박자 쉬어야 되나?
아니?
아니, 뭔가 각도가 박자가 안 맞는데?
왜? 아까 잘했잖아.
그래요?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뭔가 지금 잘 못 잡는 느낌이라서 갑자기. 어? 와, 아깝다.
아,
찌르는 것도 괜찮았는데. 다시?
저거 뒤집어서 넘겼으면 괜찮았을 텐데.
그니까. 봐요. 조금 이상하죠? 타이밍이. 앞으로 했는데 뒤로 갈 때 해볼까? 뒤로 갈 때 하면?
뒤로 갈 때 했나 보네.
오! 아니야, 아까 앞으로 갈 때 했어요.
원래. 그래요? 그럼 이제 뒤로 갈 때 하면 되겠다.
<laughs> 그래? 그러면 되지. 좋아. 이게 애매하다. 걸리니까.
좀 우리 쪽으로 와야 될 것 같은데?
우리 쪽으로 살짝.
다시 뒤로 넘어갈 것 같아, 뭔가.
오케이, 오케이. 안 돼.
아하! 야, 얘 왜 이렇게 애매해?
둘 다 타이밍이 애매해. 이거 그냥 한 박자 쉬고 해야 되나 이것도? 와라고!
아, 열쇠 저거 뜯었으면 <laughs> 핵이득인데.
아, 아깝다. 걸릴 수 있었는데. 그러니까. 헛, 샤.
집게가 이렇게 한번 눕는 게 장모님의 사랑 안마기 뽑아.
애매하다. 이거 타이밍 앞도 아니고 뒤도 아니라서 이게 지금 봐봐요. 앞도 아니고 뒤도 아니네. 타이밍 찾는 데만 오래 걸리겠는데 이거? 헛쩌, 쩌, 아우.
맞아야 되죠?
뭐 그래야 되고.
자, 저희가 그래도 요 탭 A를 이제 처음으로 뽑아봤는데요.
오, 좋아요.
오, 확실히 미개봉이네.
그래도 싸게 싸게 잘 뽑은 것 같은데? 미개봉 탭 A.
오, 좋습니다.
가격이 얼마 정도인지는 저희가 안 사봐서 모르겠지만 어쨌든 득템을 했고요.
다른 뽑기 저희가 한 번 더 이어보도록 할게요.
네. 자, 여러분들 조금 전에 저희가 탭을 뽑았고 이어서 한번 여기 있는 뽑기를 해볼게요.
네. 네, 근데 피규어에 이렇게 저 제일복권 초파 저게 이제 뒤에 있더라고요.
<laughs> 딱 동그라미 제가 있어가지고 두현이가 없는 거거든요, 얘 또.
근데 사실 초파가 너무 많아가지고 저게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몰랐는데
얘 박스를 어떻게 잘 끼우면
고니가 못 봤다고 해서 아래 꼬끌막 될 것 같은데?
이게, 아이고, 아니 저 딱 그 알지? 또 동그란데 딱 뭐야, 아이고 꼴만 보니까 못하네. 생각보다 힘이 없어서 안심. 딱 저기 구석에.
오!
그렇지. 이런 느낌으로. 아이 뭐야.
아! 오!
오오오.
나쁘지 않아.
그치, 저기 딱 끼워가지고.
가끔 요런 거 하고 싶단 말이죠. 원래 진영에도 맨 뒤에 대형 인형 있으면 그거 괜히 뽑고 싶고.
그치. 나 괜히 뽑고 싶은 뽑기잖아요, 이런 게. 아, 이게 너무 눕네. 이쪽으로 한번. 오, 이게 더 나을 수.
오!
또 혹시 딱 끼워가지고.
오!
그렇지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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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와!
아하, 이게 안 되네. 아하.
전원일치!
아, 너무 아쉽고요. 아, 이걸 노리긴 했는데.
아, 너무 아깝다.
그니까 아쉽네.
안 잡히네. 아니면 그 앞에 피규어 하나, 아, 아니다.
잡히지 않네.
좀 약간 앞쪽으로 갖고 오고 싶은데 안 갖고 와지겠지?
나도. 아, 이 방향이 또 약간 이렇게 누워버려가지고 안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끝까지 해봅시다.
에이.
그래도. 아, 이게 집게가 계속 그리고 엄청 눕는다 여기.
그니까 집게가 무슨.
그냥 계속.
어? 앞으로 왔다!
앞으로 좀 왔네? 좋은데 이거?
아, 근데 내 박스 뽑아도 문제야. 집게가 다 망가지잖아.
아짜! 걸어서. 아하.
아, 이거 앞으로 오면 될 것 같은데 진짜.
그래? 앞으로?
은은위치 안 걸리게.
한번 앞으로 살짝 끌어 느낌으로.
아,
아니야. 안 돼. 야, 근데 뭐 피규어를 못 잡네 여기 기계는.
어.
어?
피규어 뽑기 안 되겠는데?
피규어 뽑기가 피규어를 못 잡네. 아, 이게 이거를 안 잡는 것처럼 인식하면
아니면 안 할걸? 아니다.
가능할 수도 있네. 일단 끝까지 한번 해봐야지.
할 수 있어, 코나.
혹시 몰라. 마지막에 끼워서 또 나올 수도 있어.
이렇게?
저기, 아, 저 빈 공간에 딱 끼울 수 있었는데 끝에.
<laughs>
자, 요거는 뭐 재미로 해본 거니까 뭐 실패해도.
혹시 아래 꼴망을 들면서?
아, 여기 지우개 넣어놨네.
어? 어, 진짜네? 헐.
에이.
예, 여기 지우개 발견. 딱 발견했어.
낚시 천국이 낚시 천국.
아, 무섭다, 무서워.
피규어도 안 잡히는데. 뭐 일단 오늘은 그래도 여기 있는 탭 A를 저희가 득템을 했으니까 자, 요걸로 만족하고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키키. 네, 그럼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.
안녕.